자, 이번에 리뷰할 거는 어, 기계식 키보드입니다. 기계식 키보드인데 키크론, 키크론 하면 이제 키보드 어, 브랜드의 대명사인데요. 기계식 키보드에서 그 다양한 이제 키보드 중에서 어, 청축, 뭐 갈축, 적축 있죠. 그 중에서도 적당한 어, 키감과 그리고 어, 소리를 어, 낮출 수 있는 갈축의 아, 알루미늄 알지비 키보드가 되겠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키보드 덕후까지는 아닌데, 아, 나름대로 이렇게 타이핑을 할 때 어느 정도 키감이라든지 소리 이런 게 관심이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적인 우리가 아는 백, 백삼 키입니까? 백오 키인가? 그 키보드가 아닌 그 tenkeyless 키보드라 해서 숫자 키보드가 없는 제품이에요. 자, 이렇게 제품을 열어보시면, 자, 이렇게, 음, 키보드 외관이 나오고, 이것이 그리고 여기 뭐라 해야 되나? 키캡이, 어, 키캡이 이제 본인이 원하는 키캡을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연결 같은 경우에는, 어, 블루투스와 유선랜, 유선으로 두 가지 연결할 수 있고, 어, 요 알지 색깔 컬러가 있어서 본인이 원하는 컬러로, 어, 특수키라든지 일부 키 같은 경우에는, 어, 교체를 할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유선 연결을 위해서, 어, 나름, 어, 충전, 충전과 유선 연결을 위한, 어, 케이블, 케이블이 동봉되어 있고요. 자, 그렇게 설명서. 자, 여기 보시면, 어, 뭐 알지비 컬러를 한다든지 키 매핑이라든지, 어, 다양한 function, function key 사용 같고, 그리고 여기 알지비 컬러가 들어가기 때문에 광원 효과 이런 걸 조절할 수 있는 방법 등 다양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이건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자, 키보드는 이렇게 키크론이란 마크와 함께 이렇게 깔끔하게, 어, 선보여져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제품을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이렇게 열어보면 기계식 키보드에 대한 설명서, 간단한 설명서 나와 있고, 자, 그리고, 어, 키캡을 뽑는 도구입니다. 어, 키 체인지를 할 수 있는 도구, 도구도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품의 외관은, 아, 제가 정말 갖고 싶었던 tenkeyless 키보드인데요. 이게 저 같은 경우 노트북도 있어가지고, 어, 어디 들고 다닐 때 이동도 작아서 간편하고 너무 좋은 것 같더라고요. 자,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 키크론 K six, 어, 알지비, 어, 갈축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어, 디폴트로 나온 게 뭐라고 해야 되나, 어, macOS 타이핑 기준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동봉된, 어, 키캡들을 가지고, 어, 윈도우, 저는 윈도우로 쓰니까 윈도우 디폴트로, 아, 바꿔보도록 할게요. 특히 여기 command하고, 어, 여기 윈도우 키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어, 뭐라고 되어 있나요? 여기 보시면 저 command하고, 어, 옵션 키로 되어 있죠. 이거 같은 부분을 저희는, 어, 윈도우 키랑, 어, 그리고 Alt 키로 바꾸겠습니다. 자, 바꾸는 방법이 쉽습니다. 동봉된, 어, 키 뽑는 걸로 이렇게 잘 넣으시면 돼요. 넣으시면 딱 걸리거든요. 이렇게 좌우로 넣으셔도 되고 원하시는 위치로 이렇게 넣으셔서, 음, 이 같은 경우 이렇게 뽑아야 되겠네요. 좌우로 좌우로 놓고 잘 잡아서 당겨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딱 뽑히죠. 네, 이렇게 잘 뽑혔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윈도우 키이기 때문에, 음, 찾으면 윈도우 키가 아마 있을 거예요. 자, 여기 찾으면, 예, 여기 요 윈도우 글자 마크 있죠. 그림. 요 윈도우 마크로 바꿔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살 꼭 누르시면 돼요. 타이핑 치듯이. 이 갈축의 소리는 이런 식의, 이런 타이핑 소리가 납니다. 청축보다는, 어, 조금 소리가 작고, 그 너무 작은 적축보다는 조금 소리가 큰 그런 타이핑이 나옵니다. 자, 마찬가지로 command 부분도 Alt 키로 제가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누르시고 쏙 뽑아주시고, 그리고 Alt 키로 바꿔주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바꿔지는 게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깨끗하게, 어, 교체를 완료했습니다. 이렇게 키캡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바꿀 수 있고, 그리고 키캡 안에, 어, 그 갈축도, 어, 본인이 직접 구매를 하시면 청축이나 특정, 일부 특정 키 같은 경우에는 청축이나 갈축, 자기가 원하는 적축으로도, 어, 바꿀 수가 있으니 자기의, 어, 이게 어디까지 자기 기호입니다. 뭐 자기가 원하는, 어, 소리라든지 이런 거는 일부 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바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블루투스 페어링 방법은 먼저 여기 function 키랑, 어, Q 키를 한 사 초간 누릅니다. 그러면, 어, 키크론, 키크론 키보드에서 블루투스 모드로, 페어링 모드로 진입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신 다음에 여기 제어판에서, 어, 블루투스 장치 추가를 눌러서 들어가시면, 자, 여기 키크론 식스 보이시죠?
음, 입력이 잘 되는 거 보실 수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입력이 잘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제가 잠시 전원을 켜봤는데 알지비 컬러가, 어, 동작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일정 기간 동안 테이프, 타이핑이 없으면 이렇게 꺼지군요.